다문화가정 학부모를 위한 한국 교육제도와 진학정보.
15년 전 한국인 남편과 재혼해 베트남에서 한국으로 이주한 티엔은 중학교에 진학한 아들 재혁과 베트남에서 한국의 학교로 편입한 딸 효경이 있는데요. 최근 두 자녀의 교육 때문에 고민이 생겼다고 합니다. 어떤 고민인지 같이 들어볼까요?
네.
잠시 들어가도 되니?
네.
재혁아, 공부하고 있었니?
네. 다음 주가 기말고사라 시험 공부하고 있어요.
그래? 엄마가 뭐 도와줄 건 없니?
괜찮아요. 이제 중학생이니 잘 안 돼도 스스로 해보려고요.
그럼 공부 열심히 해. 엄마는 나가볼게.
네. 무슨 일 있어요? 재혁이가 무슨 말썽이라도 피웠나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 재혁이 공부를 좀 도와줬으면 하는데 아는 게 없어서요.
아, 미안해요. 저라도 같이 도와줘야 하는데 매일 야근이나 뭐다 힘이 못 돼주네요.
하, 마땅히 주변에 물어볼 것도 없고 재혁이도 재혁이지만 효경이는 한국 학교에 적응하랴 공부하랴 이중고일 건데 어떻게 해야 아이들 공부를 도와줄 수 있을까?
이런 자녀들의 공부 때문에 고민이 많겠군요. 그렇다고 부모님이 모든 공부를 가르칠 수도 없기 때문에 그저 답답하기만 할 것 같습니다. 중학교부터는 공부의 중요성이 점차 높아지기 시작하는데요. 이 시기에 적절하게 도움을 주지 않으면 기초 학력이 부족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스스로 공부할 수 있도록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을 갖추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떻게 하면 자녀의 공부에 도움을 줄 수 있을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시간의 학습 목표와 학습 내용을 함께 들어볼까요?
학습 목표 1. 효율적인 학습 지도 방법을 알 수 있다. 2. 학급 지원 제도를 통해 자녀의 학습을 도울 수 있다.
학습 내용 1. 학교 시험 완전 정복. 2. 효과적인 학습 지도 방법. 3. 즐거운 독서 지도 방법. 4. 사교육 없는 학습 지원.
사전지식 파악 및 인식진단 체크리스트 OX 퀴즈. 1. 자녀의 성적표는 담임 선생님께서 보내주셔야만 볼 수 있다.
정답은 X. 교육행정정보 서비스 나이스에 회원가입을 하시면 부모님이 보고 싶을 때 언제든지 열람이 가능합니다.
2. 학기 말 합산 성적표에는 지필평가와 수행평가 점수가 나와 있다.
정답은 동그라미. 학기 말 합산 성적표는 1회고사와 2회고사, 그리고 수행평가가 합쳐진 것입니다. 최종 성적은 지필평가만 반영되는 것이 아니라 지필평가와 수행평가를 합쳐서 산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중학교 시험은 정기적으로 보는 지필평가와 수시로 보는 수행평가가 있습니다. 중학교 성적은 고등학교 진학 때 활용이 되며 자녀들의 성취 수준을 알 수 있는 수단이 되기도 하죠. 수행평가는 학생이 학습 과제를 수행하는 과정과 결과를 보고 평가합니다. 과제형 평가를 지양하고 수업 중에 실시하도록 하게 되어 있으며 평가 방식도 매우 다양하죠. 특히 2015년 개정교육과정에는 참여형 수업과 과정중심 평가가 더욱 강조되었습니다. A중학교 수행평가 기준을 살펴보겠습니다. 자녀가 다니는 학교와 담당 선생님마다 평가 기준과 비율은 조금씩 차이가 있으니 자세한 것은 자녀가 다니는 학교의 안내문이나 학교 홈페이지 등에서 확인하셔야 됩니다. 수행평가 내용 중 눈에 띄는 것은 수업 태도입니다. 즉, 평상시 수업 태도도 평가에 반영됨을 알 수 있겠죠. 기본적으로 책과 공책을 잘 챙겨와야 하며 선생님의 강의에 잘 집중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적극적으로 수업에 참여하고 활동해야 합니다. 단순히 지필고사만 잘 본다고 해서 좋은 결과가 나오지는 않는데요. 각 과목마다 다양한 내용의 평가가 있어 조금은 복잡하다고 느낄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각 교과 수업을 통해 배우는 내용의 연장과 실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근에는 수행평가 과정에 기본적인 컴퓨터 활용 능력이 필요한 경우가 많은데요.
파워포인트, 한글 문서 작성 등은 요즘 중학생에게 매우 필수적인 능력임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지필평가는 매 학기 2번씩 실시합니다. 즉, 1년에 4회를 보게 되는데요. 중학교부터 지필고사를 볼 때 OMR 답안지를 사용하게 됩니다. OMR 답안지에는 컴퓨터용 사인펜만을 사용해야 합니다. 시험 볼 때 컴퓨터용 사인펜을 반드시 준비해 주세요. 시험을 볼 때 전자기기는 반드시 교사에게 제출해야 합니다. 모르고 소지한 경우도 부정행위로 처리되기 때문에 각별히 주의해야겠죠. 이 밖에 다른 친구에게 답안지를 보여주거나 보는 행위, 시험 중 휴대물을 보거나 무선기기 등을 이용하는 행위, 시험 종료령이 울린 후에도 계속 답안지를 작성하는 행위도 부정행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필평가는 오지선 다형, 단답형, 서술형 문제가 출제됩니다. 오지선 다형은 5개의 보기 중 정답을 고르는 문제인데요. 단답형은 문제에 대한 짧은 답을 적는 문제입니다. 서술형은 주로 해답을 도출하는 과정 등을 쓰는 문제입니다. 학부모 시험 감독을 신청하라는 가정통신문이 나오면 신청하셔서 자녀의 학교의 감독으로 참여해 보세요. 자연스럽게 자녀와 시험에 대한 대화를 나눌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중학교에는 자유학기제 또는 자유학년제로 인하여 지필고사를 안 보는 학기 또는 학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시험을 보지 않더라도 각 과목별 수업 과정에 대한 내용이 생활기록부에 기재되오니 매 순간, 매 수업에 최선을 다해 활동해야겠습니다. 이 밖에 영어 듣기 평가를 정기적으로 보기도 합니다. 모든 시험을 마치고 학기가 끝나면 성적표가 나오는데요. 이 성적표로 각 과목의 성취도를 확인해 자녀가 부족한 과목이 어떤 과목인지 확인하고 더욱 보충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엄마, 학교 다녀왔어요.
어, 학교 다녀왔니?
네, 오늘 학교에서 성적표 받아왔어요.
응? 지필평가, 수행평가? 원점수는 뭐고 표준편차는 뭐지? 재혁아, 이 성적표 어떻게 보는 거니?
저도 잘 모르겠어요. 친구들은 성취도가 높으면 좋은 거라고 하던데요.
여보, 재혁이가 성적표를 가져왔는데 이게 뭔지 좀 봐주세요.
어휴, 이거 왜 이렇게 복잡하죠? 제가 학교 다닐 때랑 너무 다른데요. 그때는 점수랑 등수만 나왔었는데.
이것저것 많이 적힌 거 보니 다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는지 알아야 거기에 맞춰서 지도도 해줄 건데 참 난감하네요.
아, 그러게요. 일단 내일 회사에 가서 동료들에게 한번 물어볼게요.
중학교 성적은 예전과는 다르게 등수를 기록하지 않습니다. 대신 자녀의 학업 성취도를 볼 수 있는 다양한 지표들이 기록되는데요. 때문에 성적표가 조금 복잡해지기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성적표를 보는 방법을 확인해 볼까요? 먼저 각 과목마다 지필평가와 수행평가로 구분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지필평가는 중간고사, 기말고사의 점수이며 수행평가는 각 평가 항목마다 점수가 주어집니다. 이 점수를 반영 비율에 맞게 100점 만점으로 변환한 것이 합계인데요. 국어 과목을 예로 들면 1회 지필고사, 즉 중간고사 점수는 61점이고 평가 비율은 30%이기 때문에 61 곱하기 10분의 3, 18.3점이 되고 2회 지필고사는 60점 곱하기 10분의 3으로 18점, 같은 방식으로 포트폴리오는 10점, 독서는 9점, 논술 표현은 10점, 논술 종합은 10점이 됩니다. 이 점수를 합한 점수가 그 과목의 점수가 되고 재혁이 같은 경우에는 75.3점이 되는 거죠. 성취도는 점수에 따라 A, B, C, D, E 등급으로 나눈 것이고 상대적 평가가 아니라 절대적 평가입니다. 높은 등급을 받았다고 반드시 등수가 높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원점수와 과목 평균은 해당 과목에서 몇 점을 받았는지와 전체 학생의 해당 과목 평균이 얼마나 되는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표준 편차는 해당 평균 점수에 얼마나 넓게 학생들이 분포되어 있는지를 나타내는 수치인데요. 국어의 경우 평균인 75.5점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14.9점인 90.4점과 60.6점 사이에 많은 학생들이 분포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이 경우 90.4점을 넘는다면 다른 학생과 비교했을 때 국어 과목을 잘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재혁이의 경우 전체적인 점수가 평균 점수에 근접해 있기 때문에 중간 정도의 성적으로 보면 되고요. 수행평가에 비해 지필고사 점수가 아주 나쁘기 때문에 공부하는 방법을 조금만 더 가르치면 성적이 많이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중학교에서는 어떻게 공부를 하는 것이 좋을까요? 중학교부터는 무엇보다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을 갖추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 시기 부모는 자녀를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요? 자녀의 공부를 돕기 위해서는 다음의 세 가지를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첫째, 공부를 하기 위한 동기 유발이 필요하다. 둘째, 거창한 목표보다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는 것이 좋다. 셋째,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는 버릇을 들인다. 먼저 동기 유발이 일어나야 공부를 즐겁게 할 수 있습니다. 동기 유발은 외부와 내부에서 일어나는데요. 가장 좋은 것은 내부에서 일어나 스스로 공부해야겠다라는 결심을 갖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자녀가 공부에 대해 생각이 없을 경우 부모가 외부에서 동기 유발을 도와줘야 되는데요. 다음과 같은 동기 유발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공부의 필요성을 느끼게 해야 합니다. 모든 학습자는 자신이 배우는 내용이 자신에게 어떤 도움이 되는지 질문하게 됩니다. 그리고 학습이 자신에게 매우 필요한 것이다 라고 느낄 때 학습 동기가 유발됩니다. 따라서 공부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왜 필요한지 자녀와 대화를 나누어야 합니다. 이때 포함되어야 할 내용은 왜 공부가 필요한가? 공부를 통해 얻는 이익은 무엇인가? 공부가 실제로 어떻게 활용되는가 등입니다. 둘째, 격려하고 자신감을 심어주세요. 잘할 수 있어. 너 자신을 믿으렴. 등의 말을 해주세요. 자녀들은 부모님의 믿음으로 힘을 얻습니다. 셋째, 칭찬과 보상은 적절하게 해주세요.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합니다. 작은 성취에도 칭찬은 구체적으로 결과보다는 과정에 초점을 맞춰서 많이 해주세요. 수행평가를 열심히 하는 것 보니 참 든든하구나.
성적이 올랐구나. 점수도 점수지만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이 더 감동적이네. 대견하다. 벌써 과제를 다 했니? 오늘 저녁에는 우리 치킨 파티 할까? 목표가 분명해야 빠른 성취를 볼 수 있습니다. 목표는 매일의 목표, 단기적 목표, 장기적인 목표로 세분해서 세워야겠습니다. 계획은 시간별, 일별, 주간별, 월별 등으로 상세하게 세우는데요. 계획을 적는 수첩을 마련해서 계획을 실행했는지 자녀와 함께 체크하면서 대화를 나누는 것도 좋겠죠. 다음 활동지를 참고해서 자녀와 함께 목표와 계획을 세워볼까요? 먼저 한 학기 혹은 1년을 기준으로 성취도 한 등급 올리기, 평균 점수 5점 이상 올리기 등의 큰 목표를 세웁니다. 그 다음 월별 계획을 정하는데요. 미숙한 과목 보충하기, 오답노트 전부 다 보기 등 큰 목표를 이루기 위해 해야 할 것들을 좀 더 구체적으로 정합니다. 주간 계획은 월별 계획에 맞춰 한 주간 해야 할 일들을 정리합니다. 주간 계획을 기준으로 일일 학습 계획을 세우는데요. 수학 문제 5문제 풀기, 영어 단어 20개 외우기 등 최대한 구체적으로 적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할 일은 일일 학습 계획을 기반으로 하루 전 또는 아침에 오늘의 할 일을 미리 정하고 숙제, 수행평가, 예습과 복습, 준비물 등을 구체적으로 적습니다.
너희 학교 다니는데 힘든 건 없니? 네, 아빠. 재미있게 잘 다니고 있어요.
다행이네. 수업도 재밌고?
네. 여러 선생님께 다양한 수업을 들을 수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체험학습이 너무 재밌어요. 어제는 과학 실험을 했는데 선생님이 칭찬도 해줬어요.
그런데 챙겨야 할 게 너무 많아서 좀 복잡하긴 해요.
하긴 과목마다 공부 방법이 너무 다양해서 좀 힘들 때도 있긴 해요.
이런. 여보, 학원에라도 보내볼까요? 과외는 어때요?
아, 그렇게까지 시킬 필요가 있을까요?
이야기 들어보니 주변에 거의 학원 두세 개, 과외 한 개 이상 안 하는 집이 없더라고요.
그럼 한번 고민해 봅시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교과별 공부 방법을 확인해 볼까요? 먼저 국어 과목의 경우 외국에서 살다가 온 학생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과목 중 하나인데요. 국어 과목과 같은 경우 문학작품에서 지문이 많이 인용되므로 중학생 필독 문학작품을 읽는 것이 도움이 되겠고요. 국어 문법을 집중적으로 공부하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수학은 교과서나 문제집에 나오는 문제를 많이 풀어보는 것이 중요하고요. 이때 무조건 답만 맞추려고 노력하기보다 올바른 과정으로 풀이할 수 있도록 계산 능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어의 경우 중학교 필수 영단어를 외우는 것이 중요하겠고, 영어 지문을 많이 해석해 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교육부에서 제공하는 이 교과서로 영어 듣기를 해볼 수도 있습니다. 사회의 경우 교과서 지문을 꼼꼼하게 읽고 정리해 보는 것이 좋고, 신문과 뉴스를 통해 사회적 이슈와 쟁점을 파악하고 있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과학은 용어와 기본 개념을 정확히 정리하는 것이 타 과목에 비해 중요하고, 학습한 개념을 연관지어 통합적으로 생각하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그리고 독서하는 습관도 성적 향상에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꼭 공부 때문만은 아니더라도 독서는 모든 배움의 시작이며 생각하는 힘을 길러주는 최고의 방법이라고 합니다. 자녀에게 독서를 할 수 있도록 가르치는 것이 좋겠죠? 독서의 중요성을 자녀에게 이야기해주면서 책을 읽어야 하는 동기를 부여해주세요. 그 다음으로는 독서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중요한데요. 독서하는 습관을 가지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방법을 활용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첫째, 가능한 수준의 독서 목표 세우기. 둘째, 학교에서 열리는 도서관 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기. 셋째, 지역 도서관에서 함께 책 빌려보기. 넷째, 일주일에 1시간 이상 정해진 시간에 독서하기. 이때 자녀에게만 독서를 시키고 부모님은 TV나 스마트폰을 볼 게 아니라 같이 책을 읽어보고 소감을 공유해보는 등 부모님과 함께 독서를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독서 기록장을 작성해서 담임 선생님께 제출하게 하세요.
담임 선생님은 생활기록부에 학생의 독서 활동 상황을 기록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독서 활동은 특수목적 고등학교에 지원한 경우 면접 과정에서 면접관이 질문을 할 수도 있는데요. 독서 활동 상황에 한 권도 없는 것보다는 여러 권이 적혀 있는 것이 훨씬 좋겠죠? 다양한 분야의 책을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편식이 나쁘듯 편독도 좋지 않습니다. 다양한 분야의 책을 통해 다양한 삶을 이해하고 간접 경험을 키우는 것이 필요한데요. 이때 무조건 부모님의 의사대로 책을 골라주기보다는 자녀의 취향에 맞춰 독서를 하는 것이 좋고, 중3부터는 자신의 진로와 관련 있는 책을 찾아 읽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한국의 사교육은 세계적으로 유명한데요. 이는 자녀를 학원에 보내서 더 많이 교육해야 한다는 부모의 욕심 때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학원에 간다고 해서 성적이 꼭 오르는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자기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는 것이겠죠. 무리한 학습은 학습의 흥미를 떨어뜨릴 수도 있습니다. 우선 교과서를 꼼꼼하게 읽고 풀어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수학과 같은 경우는 현재 수준을 파악하는 것이 필요한데요. 초등학교 단계부터 수업 결손이 일어났을 수도 있습니다. 중학교 문제집을 사서 풀기보다는 방학 때 초등학교 수학부터 다시 풀게 하면서 기초를 탄탄하게 다져줘야 합니다. 학교마다 기초 학력이 부족한 학생들을 위해 특별한 방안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가정통신문을 통해 안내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자녀가 신청해서 성실하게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도록 격려해 주셔야 합니다. 학교에서 운영하는 방과 후 학교, 온라인 프로그램 에듀넷, 각 지역에서 운영하는 온라인 학습 지원 사이트를 이용하셔도 부족한 부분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먼저 방과 후 학교는 학교마다 자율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소득 수준에 따라 교육비 지원을 받을 수 있으며 방과 후 학교 자유수강권은 연 60만 원 이내에서 지원을 받을 수 있으므로 교과와 관련된 방과 후 학교를 수강해 부족한 기초를 보완하시기 바랍니다. 두드림 학교는 단위 학교 차원에서 학습 부진 학생을 지원하는 것으로 지정된 학교는 교감, 담임, 특수교사, 상담교사, 보조교사 등을 활용하여 다중지원팀을 조직한 후 학습 부진 학생의 원인 진단과 학습 코칭, 외부 치료 등 맞춤형 지원을 통해 학습 부진 학생을 돕기 위한 곳입니다.
학습종합 클리닉센터는 학교에서 의뢰한 기초학력 부진 학생에 대하여 정서 심리 검사를 통해 정확한 부진 원인을 진단하고 학습 코칭과 심리 상담을 실시하게 되며, 필요에 따라서는 병의원 치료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자존감 회복과 함께 학습 동기를 강화하도록 도움을 주는 곳입니다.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은 온라인에서 교사가 학생의 학습 부진 여부 진단과 보정자료 제공 및 학습 이력 관리까지 통합하여 원스톱으로 지원해주는 곳입니다. 이렇듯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학습을 도와주는 제도가 많이 있기 때문에 노력만 한다면 길은 열려 있다는 것을 명심하면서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정리하기, 지필평가, 종이에 보는 시험, 매 학기 2회, 선다형, 단답형, 서술형으로 이루어짐. 수행평가, 수시로 평가하며 학교마다, 과목마다 평가 방식과 점수 비율이 다름. 유의사항. 지필고사는 컴퓨터용 사인펜만 사용. 전자기기 소지 금지. 성적표 보는 방법. 성취율은 A, B, C, D, E로 나누어져 있음. A 등급에 가까울수록 우수함.
동기 유발을 통해 공부의 필요성을 깨닫게 함. 목표를 세우는 것이 중요함을 설명함. 함께 목표를 설정하고 계획 세우기를 점검함. 단어장 만들기, 암기 방법 등을 가르쳐주고 함께 연습함. 기초학력 미달 학생은 학교 방과 후 프로그램이나 외부 지원을 적극 연계함.
자, 이번 시간에는 자녀의 학습 지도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자유학기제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